자, 마트에 포켓몬카드 구입하러 왔는데, 자, 어디에 있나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카드가 있는지 한번 일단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없을 것 같고, 이쪽. 어, 카드 여기 있네요. 포켓몬 카드가 브이맥스 라이징, 폭염워커, 연격일격, 백은 이런 식으로 있는데, 오, 폭염워커 딱 하나 있네요. 이거 하나 바로 구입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산 고고. 안녕하세요, 샤빠.
샤크.
폭염워커 마트에서 구입한 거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딱 한 박스 남아있던 거 샀는데 과연 어떤 게 나올지. 여기서 세 개는 안 나오는데 유알? 나오면 좋은 거지.
이게 분실 위험이 있어가지고 이걸 붙여놨고, 어이씨, 안 뜯어지네. 마지막 한 박스를 갖고 왔는데 좋은 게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폭염워커에서는 아직 좋은 게 나오지 않아가지고 좀 기대 반반인데,
어?
잠깐만, 둘, 둘, 하나 더, 열다섯 박스.
응. 내가 열여섯 배까지 있었는데.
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은 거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.
자, 과연
포겸워커에서, 우리 폭염워커에서는 아직 좋은 거 안 나왔지?
어 닮은 벨
어. 자,
나온 것 같아. 오, 다테우진의 브이,
오, 오, 축하합니다. 나는 그냥 다크라이 그냥 홀로 홀로 홀로.
더 더블 브이맥스,
오, 버터플. 우리 미니한테 이거 좋은 거 다 들어갔나 보네. 어, 좋아요. 어, 아빠도 나온 것 같아.
빅 파라솔,
오, 아빠 나온 것 같아. 투급분론 V.
밀로틱,
자, 홀로. 어, 자, 음, 뭐야?
낡은 컴퓨터, 낡은 컴퓨터. 컴퓨터가 많이 아파.
어. 아머카오 홀로.
홀로.
히드런, 히드런.
이들은 홀로.
히드런 V는 안 나와.
야, 아빠는 통조림 났다. <laughs> 오, 떴습니다.
손무.
가디안 브이맥스.
가디언 브이맥스.
가, 가디안 브이맥스. 짜잔.
오. 까라르 메더 V.
고스로라 홀로. 어, 느낌이 좋은데? 좋은 거 나올 것 같아.
알쏭달쏭 통, 통조림.
파티. 짜잔.
거의 다 까가. 마지막 한 방은, 한 팩은 마, 기운을 모아서 같이 까자고. 아, 아. 케오포스 V 슈퍼레어. 루메이너즈 메, 메, 메이즈 숲?
케어퍼스 슈퍼레어 나왔습니다.
야.
이것도 슈퍼레어 하나 나오고.
와. 다크라이 홀로카드.
짜잔. 어, 또 슈퍼레어 하나 나왔네.
건졌네, 하나. 히트 불에너지.
자.
맞춰서 까야지. 오.
오, 나왔어.
다테오진의 V. 또 나왔네.
자.
마지막 한 팩.
마지막 회.
제발.
과연? 자, 과연?
오.
짜자자. 오, 가디언 슈퍼레어?
가디안 V.
그 슈퍼레어 아니었어?
어, 아니야.
스트린더 그냥 홀로입니다. 자, 아쉬우니까 이십오 주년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. 아.
뭐야. 한 팩 구겨져 있어.
자, promo는 마지막에.
오. 오, 구겨진 거부터 까야지.
아.
오, 오, 잠깐만. 오, 바로 나왔죠?
오, 공격력의 피카츄.
하하. 파도타기 피카츄 브이.
바로 다시였어? 불에너지.
또 나왔어. 나 확률 왜 이럼?
오, 좋네.
자시안 V.
자, 시안브이.
뭐야, 아빠 다음에.
벌써 실수했어.
아유, 놀래라. 기본 초에너지.
공중날개 피카츄.
아, 뭐야. 아빠 아직 남았구나.
공중날개 피카츄.
너무 빨리 까버렸네. 조금 기다렸다가.
자,
어, 또 나왔다! 아니네. 음.
기본 물에너지입니다.
자, 준비하시고.
자,
마지막. 그건 아니지만. 아. 기본 풀에너지 나왔습니다.
격투에너지 나왔습니다.
자, 프로모팩.
자, promo.
제발.
과연 에이.
어떤 카드가 나오. 오, 아빠 먼저 공개. 아, 이거 너무 좋아서 나중에 공개할래. 오, 이 너무 좋은데? 잠깐만. 아, 부서지면 안 돼요. 어? 나한테만 먼저 공개해줘. 나한테.
야, 이거 되게 좋은 거 나온 것 같은데?
아니, 원래 다 반짝여. 아, 그래도 좋아.
카푸나 비바, 아.
카푸나비나.
카푸나, 아.
이 뭔 소리야?
카푸나비나 지엑스 나왔습니다.
오, 지엑스.
근데 이게 한 개 있었는데 또 나왔다.
좋습니다.
오, 좋아.
어, 그래도 좋습니다.
대망의 제 카드 공개.
리,
리자몽! 말 다 했지 뭐.
리장, 리자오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
어떻게 또 나오냐.
이거 뭐 있던 건가?
어, 있었어.
아, 그래? 아, 이상한 꽃이 없지?